노후 경제의 그 안정적인, 어, 생활을 위해서 매달 오백만 원 정도의 그 자금이 필요합니다. 중산층 기준입니다. 최소한 한 사백, 어, 많으면 한 육백 정도만 매월, 어, 수익을 확보할 수만 있다면은 백 세 또는 백이십 세까지의 이 노후 경제가 조금 더 두렵지도 않고, 어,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. 지금부터 매월, 어, 사백에서 한 팔백만 원 정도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확보할 수 있는, 어, 그 방법을 명품경제학 채널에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명경학습을 통해서 가족 일 인당 국민소득 십만 불 경제시대를 펼쳐갈 수 있습니다. 자, 십만 불 경제라고 얘기하면은 지금 환율로 기준으로 할 때 연간 그 일억 천 정도입니다. 그럼 부부 두 명이 노후생활을 할 때 가족 일 인당 국민소득은 이십만 불 경제가 되겠죠. 이억 이천만 원 경제. 이것도 명경학습을 통해서 일 년, 이 년, 삼 년 정도 학습을 통해서 모든 사람한테 가능합니다. 지난 이십삼 년간 엘비에이 교육을 통해서, 어, 만 삼천칠백 명의 교육생들에게 부동산 투자로 작게는 수억에서 수십억, 많게는 수백억에서 수천억을 명경선생 김점수는 엘비에이 교육생들에게 벌어들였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월, 작년 이월부터입니다. 명경의 이피에스 스윙 투자 기법으로 일주일에 일, 이 퍼센트, 월 사에서 팔 퍼센트 코스피 초우량주, 삼성전자와 포스코 같은 초우량주의 단기 매매를 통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 매매로 일, 이 퍼센트 수익, 또 한 달 기준으로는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명경 이피에스 스윙 투자 기법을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확립해서, 어, 우리 명경 회원들한테 이 노하우를 다 전수하고 있습니다. 원금 일억을 기준으로 할 때 월 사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를 안정적으로 벌 수 있는 어, 완벽에 가까운 실전 투자 기법입니다. 지금 전달해 드린 내용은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과장이 없는 팩트, 어, 백 퍼센트, 사실 백 퍼센트를 지금 전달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.
자, 오늘 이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이 계시다면요, 지금 유튜브에서 이 제목입니다. 백 퍼센트 환불 보장, 사 주 주식교육으로 버핏을 능가하는 스마트 가치투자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이 제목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한 시간 이십육 분짜리 이 강의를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상세 내용을 한 시간 이십육 분 동안 정확하게 어, 강의로 여기다 전부 다 어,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동영상을 꼭 내려보십시오. 여러분 인생과 운명이 바뀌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노후 준비 이제 더 이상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. 명품 경제학을 하는 노후 준비, 어, 지금 이천이십일 년 팔월입니다. 오늘 팔월 사일입니다. 팔월 사일 현재 온오프라인에서 팔천칠백 명이 명경교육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명경학습을 통해서 안정적인 노후경제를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. 여러분 노후경제, 인생을 바꾸는 데 필요한 비용은 온라인을 통해서 공부하시게 되게 되면 명경 채널 제이에스노벨닷컴을 통해서 한 달에 삼만 이천 원, 이 돈만 삼만 이천 원만 지급하시게 되게 되면은 이 모든 내용이 백 퍼센트 진실한 걸 확인할 수 있고, 어, 이런 방법론을 한 달 만에 전부 다 습득하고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온라인 교육으로 채울 수 없는, 어, 일 퍼센트 부분, 그 일 퍼센트 부분은 오프라인의 명경대학이나 명경고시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백 퍼센트 다 터득하실 수 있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일부는 어, 오프라인 교육이 필요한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프라인 교육은 어, 온라인 교육으로 백 퍼센트 완벽하게 다 이 방법론을 전수받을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부가 서비스로 오프라인 교육도 어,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동영상 보시고 어, 유튜브에 제 명품경제학 채널로 들어오시게 되게 되면은 오늘 교육과 관련된 수백 수천 편의 무료 동영상들이 올려져 있습니다. 그 동영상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 인생과 운명이 바뀌게 될 겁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